자, 지금부터 제가 감독에서 가보겠습니다. 자, 감독 취임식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취임식부터 가질게요. 자, 이거 감독 취임식 금방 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자, 한번 시작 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카타르 홈이었지. 복수전부터 갑니다. 자, 카타르 선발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 와케드, 나레이, 마우부부, 알 무사, 비토르 코스타, 갈렙, 엘 카두리, 수미오, 알 하산, 아데바요, 알라 헤브가 선발 라인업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매니저 모드는 팀빨이 아니라 전술만 잘 짜면 이깁니다. 스케가 아닌 이상 이거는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경치 다 먹였습니다. 경치 다 먹인 게 이 정도예요. 자, 경치 먹였죠? 아, 저 사우디아라비아? 자, 나라가 카타르가 두 명밖에 없어서 카타르처럼 생긴 애들을 집어넣습니다. 어제 그 센터백이랑 똑같이 생겼죠? 자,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카타르하고 똑같이 생긴 애들로 좀 위주로. 자, 김인지코 출발합니다. 김인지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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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성아! 알잖아, 알잖아. 오케이, 사이드 쪽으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저희는 라 밤바스티코에 나와 있습니다.
네, 경기장 이름만큼이나요. 경기 중에 아주 재미난 장면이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라 밤바스티코.
네.
아니, 뭐라고요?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배성재 캐스터. 자, 관중, 무관중 경기예요. 왜냐하면 렉 때문에. 자, 가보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중계 약속드리죠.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공 뺏길 염려 없겠는데요. 자, 동료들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야, 뭐해!
어, 잘 맞고 공까지 확보합니다.
헤이! 야, 뭐해!
오마르 엘카두리 다시 돌려줍니다. 자, 위험해지기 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헤이!
막힌 골이 나옵니다.
아니, 뭐해, 뭐해! 헤이! 야, 뭐해!
아, 슈팅이 워낙 낮고 정확해서 키퍼가 제때 몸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 씨.
아, 올 시즌 최고의 볼터치 두 개가 오늘 다 나오네요.
주면서 들, 들어가야지!
가방하고 마무리하고. 아이, 대단합니다. 네.
이용래, 좋은 연결.
에이! 야, 잡으면서 들어가줘야지, 용래야! 아, 씨.
자, 줄 곳이 많이 있습니다. 오마르 엘카두리 공 뺐습니다.
여기서 바로 가고, 바로 가고, 주면서 들어가야지! 그렇지, 재성이 주고. 헤이, 헤이!
엘카두리 자, 뭔가 만들어갑니다.
야, 공격적으로 몰아붙여. 아, 씨발.
자, 빠집니다. 슈팅 기회.
어이!
자, 맞고 나오는군요.
에이! 수비의 집중성을, 가독성을 가지고 해야지.
잉글랜드도 대단하지만 잉글랜드 대표팀은 항상 국제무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씨. 아, 전술이 없나, 씨발, 진짜.
천구백육십육 년에 월드컵에서 우승했을 때만큼 팬들은 다시 한번 트로피에 대한 열망을 불태우고는 있지만 본 적이 없어요.
그 보면 이 삼, 사자 군단 잉글랜드.
에!
자, 뚫렸는데요. 슈팅!
에이!
세비야의 골입니다.
아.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아, 저런 위치는 뭐 키퍼가
어제 경기 역전했어. 여기서 갈 수 있다. 여기서 갈 수 있다. 자, 여기서 갈 수 있어.
아, 멋진 골입니다.
자, 여기서 역전한다.
이게 다 골만 처음에 잘 잡아서 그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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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공격하고.
이 대 영입니다.
자, 사람을 마크하자. 자,
김치우. 네, 눈부신 선방.
Nice, nice, nice! 좀 더 압박이 재성이 좀 더 들어가주고!
패스 이어받습니다. 네, 볼을 지켜낼 수 있었는데 뺏기고 마는군요.
자, 자, 자. 자, 씨발, 박주영 교체. 안 되겠다. 이군으로 넣어야겠다.
네, 역시 경기장을 폭넓게 활용합니다.
아, 씨.
슈팅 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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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 여유 없는 슈팅인데요.
자, 박주영 나와, 박주영 나와.
아, 이런 찬스는 놓치면 안 되는데 특히 오늘 경기는 기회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경기가 아니거든요.
잘했고. 지금 전혀 감각이 없는 관계로 좀 뺄게, 바로.
이 아쉽네요.
아, 씨.
선수 교체입니다. 이용래.
야, 뻥축구만 하지 말고 작게 작게 가란 말이야.
공격적으로 차단하는 멋진 태클입니다.
아, 씨발, 진짜. 아.
공을 받아주러 팀 동료가 다가옵니다. 엘카드리. 네, 패스 시도했지만 수비수의 발빠른 대응에 끊깁니다.
아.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이근호. 이용래. 아, 좋은 패스.
에이!
슈팅 기회.
주고 들어가야지, 죽어! 에이!
그래서 잉글랜드의 코너킥.
아, 씨.
이근호.
죽어라!
중앙으로 압박하지만
줘야지, 줘야지! 혼자 하지 말고! 아이! 김치우!
자,
아, 씨.
가 막히는군요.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아, 씨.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자, 약체로 평가받던 팀이 오히려 경기를 주도했던 양상이었습니다.
아. 야, 재성아! 드리블 할 때, 빌드업 할 때 네가 보면서 움직여야지.
이런 흐름을 후반전까지 가져갈 수 있느냐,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움직... 쳐다봐야지, 쳐다봐야지, 그, 그거를. 아, 씨.
자, 양 팀이 모든 준비를 마친 가운데 후반전 시작됩니다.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봤습니다. 절묘한 패스 플레이.
아, 멋진 태클. 공 흐릅니다.
좀 더 올라가, 좀 더 올라가. 아씨.
헤딩으로 벗어납니다.
야, 좀 더 올라가라고.
루이스
야, 좀 더 올라가, 이런 식으로.
이근보.
아씨. 야, 그리, 야, 이거 내가 안, 안, 안 되겠다.
손을 뻗어서 공 잡아냅니다.
야, 야, 이거 석현준 들어가고, 황희찬.
좋습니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오케이, let's go.
가로채기로 공 다시 소유합니다.
볼을 돌리는데 사람을 마크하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밀착 마크해서 뺏을 생각을 해야지. 아. 헤이, 헤이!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기성용. 아, 대단합니다.
오케이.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기성용. 골키퍼 손을 뻗어서 공을 잡아냅니다.
아.
기성용. 자, 중앙 쪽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붙여! 아, 씨발, 안 되겠다.
엘카드리.
신태용 감독의 생각. 씨발.
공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아.
정확한 패스 연결.
야, 정태우한테 밀어!
계속 소유합니다. 아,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야, 정태우한테 밀어!
자, 잘 봤는데요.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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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자.
골! 예상치 못하게 수비수가 터뜨립니다.
자, 승우 좋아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 했잖아.
민중이 노로 패스인데요.
자, 좋아하지 마, 자.
뭐 아무래도 이제 골을 많이 넣는 선수는 아닌데 하여튼 지금 공격은 참 좋았어요.
자, 다운시켜, 오케이. 자. 오케이.
각이 없었는데 워낙 기습적인 슈팅이라 뭐 골키퍼도 그냥 당할 수밖에 없었죠.
자, 승우 지금 잘하는데 뭐냐면, 좀, 하고, 지, 그렇지.
아무래도 선수의 몸 상태를 파악하는 게 어, 감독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이 선수가요 많이 지쳤다고 판단한 것 같죠.
교체하면서, 오케이. 나이스.
자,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공을 계속 돌리면서 기회를 엿봅니다. 자, 공이 발에 닿았는데요. 따내지 못합니다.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석현준, 정태우.
크로스 그따구로 올리지 말고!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아, 씨발, 진짜! 아, 씨발.
자, 마크맨을 살짝 따돌립니다. 뒷골 세비야. 스코어는 삼 대 일입니다. 자, 패스 플레이를 펼칩니다만 좋지 않았습니다.
헤이!
자, 마침 받아줄 선수가 다가갑니다.
작게, 작게 가져가, 작게 가져가야지, 작게 가져가야지.
제때 가로챕니다.
기성용 찬스! 대한민국 결승을 구하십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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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자, 세레머니 하지 말고, 자, 좋잖아.
골입니다.
현준이가 해야지. 자, 몰라, 몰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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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됩니다.
아, 마지막까지 이게 가네요.
태우가. 좋아, 좋아.
사실요, 포지션에 비해서 공격수들의 연봉이 좀 높거든요.
자, 자, 지금 어제랑 똑같은 결과인데, 씨발, 이거 뭐야, 잠깐만.
그 이유를 보여주는 장면인데 저렇게 강력한 압박 속에서 골을 만들어내잖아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열렸는데요. 슛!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두 번째 골.
아, 아마도 오늘 경기 최고의 장면일 것 같은데요. 일 대일 상황에서 멋진 골을 만드네요.
자, 관중들을 굉장히 즐겁게 하는 골이 나옵니다.
아.
사 대 이입니다. 기성용
자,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이거는 복수전이었고, 이제 미리 보는 월드컵 예선전.
휘슬 들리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자, 이거는 원래 진 거죠, 여러분들.
오늘 경기는 역사에 남을 이변주의 이변으로 기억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